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 서울, South Korea, North Korea는 이미 제야의 종소리가 끝났습니다만은 우리 로스앤젤레스는 앞으로 2시간 후에 여기 우정의 종각 태평양 바다가 인접해 있는 이곳에서 미국 독립기념일 200주년을 맞이해서 보냈던 이 우정의 종, 당시 전두환 대통령이 보냈죠. 네, 어쨌든 이 행사는 가끔 자주 이 우정의 종 앞에서 행사를 갖습니다. 자, 앞으로 2시간 후에 새 아침이 밝아온다는 이 시간, 본 기자는 오늘 우정의 종각 앞에 섰습니다. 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황금돼지에 얽힌 스토리를 얘기하고 싶었는데 한 3시간 전에 North Korea 김정은이 기대했던 신년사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 내용을 연합통신을 통해서 본 기자 체크하니까 또 사기를 쳤습니다. 또 사기를 쳤습니다. 우리들을 우롱했습니다. 그 내용은 즉시 비핵화를 진행하겠다, 착수하겠다, 미국 만나자, 핵 리스트를 보여주고 앞으로 6개월 안에, 1년 안에 어떻게 어떻게 처리하겠다, 폭파하겠다, 이런 메시지가 나올 줄 알았는데 3자회담, 6자회담 옛날에 많이 했죠. 15년 전, 20년 전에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과 북한이 단독으로 담판하라. 그것이 본질의 주장이었는데 6자회담하자. 그것이 미국 국무성에서 나왔죠. 학자들을 통해서 6자회담이라는 것은 중국이나 북한, 러시아, 일본, 사우스코리아 모여서 인민재판하자는 그런 6자회담은 안 된다. 본 기자가 판단했고 안 된다 했죠. 그것 때문에 시간이 약 5년간 이상 흘렀죠. 허송세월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김정은이 또다시 나왔습니다. 과거 6자회담 했듯이 평화협정, 정전협정을 없애버리자, 없애자. 그 다음 다자회담, 6자회담 같은 소리 하자는 얘기입니다. 금강산이나 백두산 관광, 그러한 관광은 하자. 돈을 먹겠다, 돈을 벌겠다. 네, 계속 돈을 벌겠다 하면서 북한 비핵화 문제만은 즉각 응하지 않겠다. 육자회담 하듯이 회담하자. 다자회담하자. 바로 이것이 비핵화를 지연시킨다. 앞으로 ICBM을 완성했습니다만은 어쨌든 핵폭탄을 수천 개를 만들 것인지 김정은이 그 노스 코리아는 끝까지 끝까지 우리 미국 아메리카를 트럼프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하루 이틀 후에 우리 미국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본 기자 입장에서는 전술한 대로 김정은의 신년사는 비핵화를 신속히 처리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금강산 개성공단을 통해서 돈을 먹겠다. 그러나 비핵화 문제는 평화협정이나 정전협정을 하자. 그놈의 정전협정, 평화협정 처리하려면 앞으로 1년, 2년, 3년, 10년이 걸립니다. 그러다 또 다자회담 하자 합니다. 결론은 났습니다. 시간 연장입니다. 앞으로 우리 미국과 국방성 여러분들이 어떻게 북한을 공격한다, 북폭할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결론이 났다는 것이 오늘 본 기자의 신년 메시지가 됩니다. 우리 미국 아메리카 트럼프 대통령 북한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검토하시고 지금부터 우리는 이상 더 기다릴 수 없다. 스탠바이 할 수 없다. 그런 메시지를 North Korea에 전해주시고 행동할 수 있는, 북폭할 수 있는 우리 미국이 불바다 되지 않도록 사전에 대응하는 그런 모션을 취해줄 것을 본 기자는 개인 차원에서 백악관을 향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North Korea, 너희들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North Korea 김정은이, 너희들은 이제 미국의 뜨거운 맛을 보라. 그것이 본 기자의 주장입니다. 예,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통신TV 배부전 기자입니다.